오늘 두 시간 정도 테스트 결과 서리덱이 기존 바이오덱 뿔뿔덱보다 좋습니다. 서리여왕 잼스톤은 일부터 사용 가능하며 눈설탕 마탕은 고고익선입니다. 원탱덱 상대로는 눈설탕보다 소르베가 더 좋습니다. 하지만 소르베는 바스크 투탱덱 상대로 거의 패배합니다. 그러나 눈설탕은 바스크 투탱덱 상대로 승리 가능성이 있습니다. 승리 가능성이 있는 것이지 상성상 좋은 것은 아니라서 바스크 투탱덱 상대로는 다른 덱으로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예전부터 말했지만 무지성 원덱을 선호해서 일단 바스크 투탱덱 상대로도 눈설탕덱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업데이트 후 두 시간 정도 테스트를 한 결과로 시간이 지나면 덱도 다양해질 것이고 토핑 최적화도 더 잘 될 것입니다. 오늘 덱은 초안이며 나중에 바뀌는 아레나 상황에 맞게 추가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내가 앞서가겠다.
들어갈 수 없다.
신의 신의 권능을
들어갈 수 없다.
내가 앞서가겠다. 신의 권능.
들어갈 수 없다.
숨결까지 신의 권능.
신의 이것이.
숨결까지 올려주.
나도 예지라고.
보아라, 승리했다.